원장님, 홈케어 방법 중에 화장품들로 이제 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혹시 이것들도 효과가 있나요?
효과의 관점이 치료처럼 어느 정도 일정한 기간에 좋은 결과가 지속된다라는 부분을 말씀하시는 거라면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윤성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목주름의 관리 및 치료에 관하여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은 사전적인 의미로 얼굴과 몸통을 연결하는 부위인데요. 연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얼굴이 여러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관절 부위입니다.
원장님, 혹시 목주름에도 종류가 있을까요?
네, 아까 알려드린 대로 목은 움직여야 하는데요. 그 움직임이 아래로 움직이는 게 주가 되기 때문에 발생하는 가로주름과 노화가 진행하는 과정과 더불어 얼굴, 특히 입과 목 주변의 움직임 습관에 따라 해부학적으로 넓은 목근의 위치에 발생하는 세로주름, 그리고 여러 가지 자연 요인과 외부 요인으로 인한 피부층 자체의 노화로 발생하는 잔주름 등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원장님, 혹시 홈케어 방법도 있을까요?
아, 네. 안타깝지만 목 부위 목주름은 홈케어의 효과가 제한적인 부분입니다. 우선 좋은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 항상 강조하는 적절한 수분 섭취 및 보습제 도포, 적합한 자외선 차단제 도포 습관, 균형 잡힌 식습관과 수면 습관, 자세 교정 및 스트레칭 등의 운동, 금연 등으로 어떻게 보면 당연한 좋은 생활 습관을 유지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한다면 급격한 개선은 어렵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좋은 목 피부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모공이랑 마찬가지로 유지에 조금 주가 있는 건가요?
예, 아무래도 홈케어는 뭐 한두 번 받아서 효과가 많이 보인다 라는 치료보다는 꾸준히 했을 때 좋은 상태를 개선하는 부분으로 생각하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원장님, 홈케어 방법 중에 화장품들로 이제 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혹시 이것들도 효과가 있나요?
효과의 관점이 치료처럼 어느 정도 일정한 기간에 좋은 결과가 지속된다라는 부분을 말씀하시는 거라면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화장품은 홈케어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홈케어는 어, 한두 번 해서 효과가 유지된다, 지속이 된다 라는 관점보다는 꾸준히 했을 때 약화를 예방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관점이 맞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피부 타입에 맞는 스킨케어 루틴에 포함시켜서 꾸준히 사용해 보신다면 도움을 받으실 수는 있을 것입니다.
제가 얼굴보다 목 노화가 빨리 왔는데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간혹 진료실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 얼굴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정말 잘 발라서 상대적으로 하얗고 목은 관리가 덜 되어 어, 톤도 칙칙하고 그 노화로 인해서 생기는 여러 가지 피부 증상들이 어, 좀 두드러지게 나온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딱 봤을 때 얼굴과 목이 피부가 많이 다르네 라고 인식되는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얼굴과 목은 똑같이 노출되고 어, 똑같은 노화 과정을 거치면서 외부 요인들과 대응하는 부위입니다. 그럼에도 얼굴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인지 얼굴 관리를 강조해서인지 많은 분들이 얼굴 세안, 얼굴 자외선 차단제 도포, 그 다음에 보습제 도포는 중시하면서 목은 소홀히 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목 피부가 상대적으로 어, 노화의 영향을 더 받게 되어 주름도 더 잘 생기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어, 노화를 보려면 목을 봐야 된다라고 얘기가 나올 것처럼 목에서 노화의 그 정도를 찾는 부분이 있는 것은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을 더 관리를 해주신다면 더 좋을 거는 분명할 것 같습니다.
원장님, 그러면 주름이 이미 많이 생긴 상태에서 좀 할 수 있는 시술 뭐 종류가 뭐가 있을까요?
네, 홈케어가 소용이 없고 증상이 더 심해져서 스트레스를 받으신다면 피부과에 내원하셔 적절한 시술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가로주름은 굵은 주름 부위는 부드러운 필러로 채우거나 리쥬란 같은 스킨 부스터로 목 피부 전층의 피부 재생을 촉진하여 목주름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요즘 시행하고 있는 콜라겐 주사 및 콜라겐 생성 자극제 주사 등도 도움이 됩니다. 필러는 일, 이 주 정도 자리가 잡는 기간이 지나면 육 개월에서 길면은 수개월 정도 더 유지가 됩니다. 대부분 중년 이후 노령에 접어들면서 강화되어 보이기도 하는 목 주변 세로주름은 얼굴의 스마스층과 몸통을 연결하는 넓은 목근이 과하게 발현하여 나타나는 현상으로 넓은 목근을 따라서 세로 방향으로 보톡스 시술을 하면 좋아집니다. 사, 오 일 내로 주름이 완화되고 이 주 후 최대 효과를 보이며 사, 오 개월 유지하다 서서히 돌아가기 때문에 육 개월 정도의 재시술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또한 피부 표면에 보톡스를 주사하는 스킨 보톡스 방식으로 시술해도 유사한 효과와 더불어 피부결 개선 효과까지 나타나 선택하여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인 계획으로 목 피부의 질 개선을 목표로 시술하고 있는 마이크로 니들링 고주파 시술, 초음파 고주파 복합 리프팅 시술 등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원장님, 그러면 말씀 주신 시술들을 하면 다이나믹하게 좀 개선이 가능할까요?
네, 앞에서 알려드린 대로 목주름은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지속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하는 주름입니다. 그러다 보니 한 가지 방법으로 또는 일회성, 수회성의 시술만으로 호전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꾸준한 홈케어가 바탕이 되고 그 상태에서 적절한 시술들을 선택하여 받으신다면 목주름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목주름을 없애는 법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정리해보면 홈케어는 좋은 피부 상태를 유지하는 방법과 같습니다. 홈케어로 충분하지 않다면 피부과에 내원하여 피부관리, 보톡스, 필러, 마이크로니들링 고주파 시술 등 현재 상태 및 피부에 적합하고 적절한 시술을 선택하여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피부과 전문의 윤성환 원장이었습니다.